네, 안녕하십니까. 거상코리아 박지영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이제 본격적인 갈치 시즌에 앞서서 저희의 텐야 한 가지를 좀 소개시켜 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사실 출시를 한 지는 조금 된 제품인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문라이트 서브 텐야입니다. 서브 텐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출시를 했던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5g, 20g, 30g, 40g 총 4가지로 이제 출시가 되었고요. 야광으로 되어 있는 그런 텐야입니다. 이 텐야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웜도 꽂을 수 있고 생미끼도 꽂았을 수 있는 그런 텐야인데요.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구성을 보시면은 이제 생미끼를 감을 수 있는 철사와 그리고 이제 와이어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서 별도로 이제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고요. 이제 제일 중요한 텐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텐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쪽에 이제 생미끼나 웜을 고정하실 수 있는 잡아주는 부분이 있고요. 이 부분도 이제 미늘처럼 들어가 있어서 이제 생미끼나 웜이 쉽게 빠지지 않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훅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최고급 훅을 사용했고요. 이 제품이 또 이제 아무래도 갈치 낚시 제품이다 보니까는 야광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밤에 보시면 야광 성능이 진짜 끝장납니다. 고휘도 야광을 적용을 해서 정말 축광이 오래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제품 이제 헤드에 무게가 기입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밤에 낚시를 하실 때 15g인지 20g인지 30g인지 헷갈리실 일이 없도록 이렇게 각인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좀 특이하게 하단에 케미가 삽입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3mm 케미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케미 꽂이를 사용을 해서 이제 케미라이트를 별도로 달지 않아도 턱 쪽에 케미라이트를 삽입해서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내만 혹은 이제 워킹까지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무게로 제작을 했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5, 20, 30, 40 총 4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잘 아시겠지만은 드라코텐야 등 정말 저희가 갈치의 진심인 거상 코리아인데요. 그래서 이 서브텐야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잘 팔리는 제품들을 분석을 해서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제품의 품질도 좋고 테스트도 장기간 진행을 했기 때문에 믿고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이제 문라이트 서브텐야 만나봤는데요. 본격적인 갈치 시즌, 저희 이제 문라이트 서브텐야로 즐거운 갈치 낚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